우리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가지고 리액션을 보면서 이때 강아지들이 어떤 심리로 어떤 생각을 했는지 너무 궁금하죠? 우리 보들보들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정아, 이거 아주 개판이로구나. 이거 완전 개판이야. 나도 같은 강아지지만 영상으로 보니까 조금 민망할 정도로 놀랐어. 괜히 굶고 지낸다고 오해를 할 수도 있으니까 왜 이렇게 먹을 거에 달려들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No.
우선 가장 반응이 핫했던 우리 모래한테 물어볼게. 모래야, 너 먹을 걸 보자마자 선정이한테 달려들었는데 그때 어떤 생각이었어? 지금은 없고.
No.
아니, 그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간식을 보는 것만으로도 침을 막 흘리고 그러던데 침이 흐르고 있는 거는 알고 있었어?
Huh?
그 순간만큼은 먹을 거 말고는 그냥 아무런 생각이 안 났던 거구나. <laughs> 그래. 그러면은 아빠가 좋아, 먹는 게 좋아? 그래, 모래야. 너 진짜 우문현답이다. 좋은 말이야, 좋은 말이야. 아이, 나 그러면 다른 친구들 보러 갈 시간이라서 가볼게. 자, 다음은 우리 태풍이. 태풍아, 관절은 좀 괜찮아? 아니, 먹을 거 보고 너 아까 계속 두 발로 막 이렇게 일어나더라? 그러고 보니까 누구보다 제일 많이 받아먹는 것 같던데 너 그 비결이 뭐야? 아니, 비결을 이렇게 쉽게 알려줘도 되는 거야? 그러네. 몸을 보니까 아무도 못 다가갈 것 같기는 하다, 태풍아. 그래. 그러면 나 절로 가볼게.
Okay.
호수야. 아이고, 우리 호수는 역시 간식 앞에서도 활발하고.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간식 받으려고 너 계속 달려드는 것 같던데 가만히 기다려도 먹을 수 있지 않아? 왜 기다리면 안 돼?
근데 호수야, 너도 소형견은 아닌 것 같은. 아, 아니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그럼 난 갈게. 잘 쉬어, 호수야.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계속 먹을 거 생각만 하고 있고, 근데 강아지들이 너무 많은 식탐을 부리면 교육이 필요하거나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문가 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보들보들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그럼 안녕!